은퇴를 고민 중이라 남은 계획을 도와줄 수 있니? 김희재는 피쉬 뮤직 본사 앞에서 임영웅을 만나자고 제안. 임영웅이 김희재 만남을 거절한 이유는? 김희재 영웅의 태도에 실망. TOP6 멤버들은 모두 TV조선과 전속계약을 해지했지만 가장 성공적인 솔로 활동을 한 사람은 임영웅뿐이었습니다. 반면 김희재는 한국 네티즌 측의 많은 압박에 시달리고 있는 멤버입니다. 임영웅 매니저의 공유에 따르면 김희재는 작업 중 김희재가 겪는 고민에 대해 이야기하기 위해 임영웅을 여러 차례 찾아갔다고 합니다. 김희재는 독립적인 활동 끝에 MBC 새 드라마로 배우로 데뷔했지만 그의 연기는 팬들의 질타를 받았습니다. 이로 인해 김희재는 극도로 절망하고 삶에 대한 믿음을 잃었습니다. 오늘 아침 김희재가 피시뮤직사에 찾아가 은퇴를 원하는 임영웅을 찾아갔습니다. 그러나 임영웅은 현재 앨범 녹음 중이라 김희재를 만날 수 없습니다. 피시뮤직 직원은 회사 라운지 앞에서는 김희재의 슬픈 표정을 봤다고 밝혔습니다. 일정을 마친 임영웅은 김희재를 만나기 위해 자택으로 향했습니다. 김희재는 은퇴 전 임영웅과 함께 마지막 곡을 만들고 싶습니다. 그런데 임영웅은 김희재가 은퇴를 생각해서는 안 된다며 굉장히 화가 났습니다. 임영웅은 연예계 활동에는 부정적인 문제가 많을 것으로 알고 있지만 팬들의 사랑하는 믿음 때문에 항상 노력할 필요가 있다며 김희재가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팬들을 향해 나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임영웅은 김희재의 향후 음악 작업에도 도움을 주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임영웅은 김희재가 오랜 선배에게 연기를 배울 수 있도록 김영옥 선배에게 김희재를 소개했습니다. 후배 김희재를 향한 임영웅의 행보에 팬들의 뜨거운 호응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나중에 우리는 임영웅과 김희재가 트로트 가수가 아닌 배우로 출연하는 것을 완전히 볼 수 있습니다. 임영웅의 감성 보이스가 귀를 사로잡는 날 울린 당신 무대 영상이 900만 뷰를 돌파하며 1000만 뷰 달성을 눈앞에 뒀습니다. 임영웅이 2020년 12월 11일 공식 유튜브 채널에 공개한 임영웅, 날 울린 당신, 사랑의 콜센터 영상은 3월 2일 900만 뷰를 넘어섰습니다. 영상에는 TV조선 사랑의 콜센터에서 임영웅이 선보인 최연상의 날 울린 당신 무대가 담겼습니다. 임영웅은 감미로운 목소리로 감성 가득 담아 진한 감동을 안겼습니다.
얼음이라고 하던가 뭐. 그래서 남쪽 지방에 그게 있대. 저 조선 바나나. 그게 있다면 얼음이라든가 얼음. 그게 있대. 생각만 해도 귀엽네요. 진짜로 그랬어, 진짜로. 그래서.